그러다가 창의 연구가 이제 구 년 동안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뭘 할까 하고 있는 차에, 어, 마침 우리나라에 그때 신종플루가 팍 터져가지고요. 제가 신종플루 터졌다는 게 잘, 잘했다는 게 아니라, <laughs> 터져, 터져가지고, 마침 연구비를 얻게 되었습니다. 어, 이게, 이게 굉장히 이 후, 후쿠다라는 사람이 아주 겁을 주는 게, 이 스페인 독감도 처음에는 이 아주 경미하게 시작했는데, 가을로 접어들면 세계적인 전염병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마침 이천십 년도에 이게 약 십팔만 명이, 아, 만 팔천 명이 사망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급하게 이제 이 연구비를, 어, <clears throat> 했는데, 그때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도약 전략과제라는 게 처음으로 생겼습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연구를 받은 거예요. 받아가지고 이제 이 처음으로 이제 우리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연구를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이 여덟 개의 그 segmented 알엔에이 genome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기들끼리 마음대로 이게 도-, 이 rearrangement를 해가지고 돌연변이가 막 생기는 거예요. 그 박테리아보다 거의 오십만 배나 돌연변이가 잘 생기기 때문에 인플루엔자는 약이 없다는 거예요. 바이러스는, 바이러스는 약이 없다 하는 게 지금, 어, 대-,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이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에 지금 이 인플루엔자 지놈의 이 끝부분에 이 부분이 마치 팬핸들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 프라이팬 손잡이처럼 되는 이 부분에 이 polymerase들이 붙어가지고 트랜스크립션하고 레플리케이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요 부분을 갖다가 <clears throat> 조사를 해보니까 굉장히 conserve 되어 있어가지고, 아, 요 부분을 구조를 빨리 풀어야 되겠다 해서, 어, 저희들이 이제 이 구조를 풀었습니다. 이게 이제 피엔에이에스에 논문을 냈는데요. 그래서 요, <clears throat> 이 구조를 갖다, 어, secondary structure의 구조를 갖다 엔엠알로서 확립을 하고, 그 다음에 삼 차원 구조를 풀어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이 프로모터가 이게 굉장히 휘어져 있는 게 사십육 도만큼 휘어져 있어가지고, 아, 이게, 어, 어, 저희, 저희들은 그때 그 의미를 잘 몰랐는데, 나중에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항암제 개발할 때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bending angle이 굉장히 아주 심하게 돼 있다. 그리고 triple 에이에이유가 이렇게 잘 돼 있더라 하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알아내고, <clears throat> 그, 그 다음에 엔엠알을 이용해서 요게, 요 부분이 굉장히 flexible하다는 것도 알아내고, 요 internal loop 요 부분이 바로, 어, polymerase가 binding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이미경 박사가 또 이 씨알엔에이, 아, 씨포 알엔에이 구조도 구해내고, 박진주 교수가 또 씨알엔에이 구조도 구해내고, 이렇게 해서 또 여기에 또, 어, 이 인플루엔자가 이 고병원성을 지르려 그러면은 요 도메인, 요 도메인에 mutation이 생기면은 고병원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병원성이냐 아니냐, 마침 그 <clears throat> 신종 플루는 여기 육백육십칠 도메인에 이 돌연변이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요, 요 부분에 <clears throat> 이 cloning해서 엔엠알로 이걸 구조를 풀어봤습니다. 풀어, 풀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알엔에이를 갖다가 <clears throat> 집어가지고 어느 위치에 아, 이게 알엔에이가 생기는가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모델도 생기고 모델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약을 개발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있는 약들이 여기에 타미플루라는 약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만티딘이라는 약이 있는데 아만티딘은 너무나 독성이 강해서 못 쓰지도 못하고 타미플루는 어, 신종플루에 굉장히 효과가 좋았지만은 이 우리가 지금 한창 고생하고 있는 계절형 독감에서는 거의 구십구 점 육 퍼센트가 이 저항성이, 내성이 생-, 있어가지고 사실은 잘 안 듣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약을 한번 개발해보자 이렇게 해서 맨 처음에 생각해낸 것은 우리 알엔에이가 지금 여기 프로모터 구조가 이게 E. coli ribosome 이쪽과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여기에 지금 항생제가 잘 붙으니까 우리 항생제가 어쩌면 그 붙-, 붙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아주 단순한 생각에서 실제로 우리가 이걸 만일에 항생제가 붙는다면은 이런, 어, enzyme을 갖다가 inhibition 시킬 수 있으니까 이, 이거 우리가 약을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구조를 풀어봤습니다. 실제, 어, 암 백신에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바이러스에서 인플루엔자에서 백신을 했다 그러면은 여기도, 어, 이 암에도 똑같은 식으로 백신 효과를, 어, 효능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일주일 전에 우리가 이걸 알엔에이를 갖다가 이, 이걸 <clears throat> 사멸시키는 것을 미리 투여하는 게, 투여해서 한 일주일 동안 기다리고 있으면은, 어, 이것이 이제 dendritic cell에서 T세포에서 B세포까지 가가지고 기억을 하고 있다가 일주일 후에 새로운 암세포를 심으니까 전혀 안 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쥐들은 굉장히 잘 자라는데. 그래서 이게, 아, 이것도 역시, 어, 새로운 종양이 자라지 않는다. 그러면 이게, 어, 역시 우리가 생각했던 이 항암 면역 체계가 활성화돼 가지고, 어, 이 B세포까지 넘어갔구나 하는 것을, 이, 이런 백신 효능도 어쩌면은 이게 큰 나중에 만일에 수술하고 난 뒤에 잔존암이 남아있는데 그게 이, 이 백신 만약 주사를 맞는다 그러면은 그 잔존암을 갖다 완전히 치료, 어, 치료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응용 가능성도 생각해 봤습니다. 이걸 내친 김에 이제 이걸 이지호 교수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이 구조를 구했습니다. 이 알엔에이가 왜 이게 효과가 있는가, 왜 이것이, 어, RIG-I를 활성화시키는가 하는 것을 밝혀내기 위해서 이 컴플렉스 구조를 풀었습니다. 풀어가지고 우리 방에 있는 그 김기훈 학생이 아, 풀어가지고 십에스 알엔에이하고 RIG-I complex의 구조를 갖다가 이렇게 아, 풀어보니까 이게 알엔에이가 쫙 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알엔에이만 구조를 푸, 보니까 굉장히 희-, 구, 어, 구, bending 구조를 이루고 있는데 왜 이렇게 휘어져, 어, 휘어져 있던 것이 왜 이렇게 펴져 있는가? 이걸 이상하게 생각해서 이걸 이 부분 알엔에이하고 단, 단백질 있을 때 없을 때의 이 dynamics를 구해보니까 희한하게도 단백질이 있을 때 이게 dynamics가 더 flexible해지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게, 어, 재밌는 현상이다 해서 여기 지금 보니까 단백질이 존재할 때 존재하지 않을 때 이 각도가 한 십오 정도 이게 펴지는 거예요. 쫙 펴지면서, 어, 단백질 있을 때는 이렇게 펴졌다가 단백질 없을 때는 이렇게 십오 정도 이렇게 굽어져, 이것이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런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이제 flexible하게 bending 하면서, bending이 flexible한 상태에서 이게 이제, 어, 이게 돌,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성격 때문에, 성질 때문에 이게 이제 카드 도메인을 밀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맙스하고 interaction을 해가지고 신호가 전달돼가지고, 어, 그런 인터페론을 만들든지 아니면은, 어, <clears throat> 그, 암세포를 사멸시키는 그런 능력이 생긴 게 아닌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어, 독창적인, 어, 자화자찬이지만 독창적인, 어, 구조 기반 <laughs> 리가의 활성 물질을 만들고 새로운 플랫폼을 개발하고, 어, 면역 항암 후보 물질을 갖다가 지금 <clears throat> 다행스럽게도 이제 작년, 재작년에 연달아, 아, 그 범부처 과제가 되는 바람에 이걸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